안 좋은 일인가요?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아몬과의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그의 병력이 지금 이 순간에도 젤나가 사원을 덮치고 있습니다. 사원이 아직 무너지진 않았지만 오래 버티진 못할 겁니다. 그대의 목표는 사원이 활성화될 때까지 사원을 지키는 것입니다.
알겠다. 목표를 보호하겠다.
네. 뭔 일 있어요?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예, 예, 대장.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더 있어야겠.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적병력 이동 중. 우리 쪽으로 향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자, 빨리 빨리. 다음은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다 죽었어. 하면 이번엔
에이, 깜짝이야.
업그레이드 완료.
예.
전투 준비 완료.
부속 건물이 가동을 시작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고 있습니다. 적 발견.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 저그 확인.
듣고 있습니다. 상황은 제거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연구를 마쳤습니다.
여기는 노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방금 뭐라고 하셨? 상황은?
부속 건물이 가동을 시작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뭔 일 있어요? 예, 알았다고요. 에이, 깜짝이야. 그렇게 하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밤까마귀 가동.
방금 뭐라고 하셨죠?
사원 방어가 효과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사원이 곧 준비될 겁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기는 노바. 상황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개시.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상황은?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여기는 노바. 상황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목표에 접근합니다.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작전 개시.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공허 분쇄자가 사원의 공격을 퍼붓고 있습니다. 그대가 이 공격을 끝내야 합니다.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주위의 천정석들이 불안정해지고 있습니다. 안타깝지만 저것들을 파괴하는 게 안전할 것 같습니다.
공허 분쇄자 처치 완료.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잘 싸우셨습니다, 사령관님. 남은 천정석은 2개입니다.
여기는 노바. 반드시 해내죠.
뭔 일 있어요? 예, 알았다고요.
상황은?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제거합니다. 공격을 시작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핵탄두 장전 완료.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허의 어미 몰바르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준비 완료.
파괴해라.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나와라, 벌레야.
경고. 혼종이 감지되었습니다.
저들은 적응하지 않는다.
건설로봇
그러니 죽는다.
이제 남은 천정석은 하나뿐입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방금 뭐라고 하셨죠? 상황은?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방어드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동맹이 여기는 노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출격 준비 완료. 방이 필요하신가요? 물론이죠. 어렵지 않죠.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뭘 도와드릴까요?
천정석을 모두 제거하고 그 불안정한 에너지를 잠재웠습니다.
우리는 진화한다. 우리는 극복한다.
혼종 에너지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오래 가진 못할 거야.
뭐라고 하셨? 듣고 있습니다.
주먹! 완벽합니다. 어렵지 않...
사원 활성화가 절반가량 완료됐습니다. 완전히 활성화될 때까지 굳건히 지키십시오.
아, 사령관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가고 있습니다.
뭔 일 있어요? 마음대로 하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라자.
아몬이 공허 분쇄자 하나를 소환했습니다. 분쇄자가 살아있는 한 사원은 큰 피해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이동 중.
적에게 따끔한 맛을 보여줘야겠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허 분쇄자의 소멸이 확인되었습니다.
명령 대기 중. 밤까마귀 가동.
여기는 노바. 방금 뭐라?
적 낙하기가 떨어집니다.
동맹이
상황은?
파괴드론 출격 중.
적 낙하기가 떨어집니다.
우리 병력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방어를 시작해볼까?
아몬이 공허 분쇄자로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분쇄자를 제거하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허 분쇄자가 파괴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군.
에이, 깜짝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음대로 하세요.
방어 드론 활성화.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네. 예. 뭔 일 있어요?
방금 뭐라고 하셨죠?
명령 대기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혼종 감지, 위치를 표시합니다.
혼종 전투병력 확인.
전
듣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
출격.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글래빅이 함께한다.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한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장 상황 검색.
여기는 노바.
다크룬이 저들을 뜯는다. 죽인다.
방어를 시작해볼까?
나와라, 벌레야.
사원이 공허 분쇄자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사원이 너무 큰 피해를 받기 전에 놈을 처치하십시오.
명령대로.
전장 상황 검색 중.
방금 뭐라고 하셨죠?
새로운 혼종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압수 못한다. 그냥 죽인다.
대응 사격을 실시합니다.
방어드론 가동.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실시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개시. 목표에 접근합니다. 공격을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있습니다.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공격 개시.
시스템 이상 무.
여기는 노바.
물론이죠. 해방의 시간이 왔.
듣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완벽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상황은 끝난 일이나 다름.
명령.
여기는 노바.
이동합니다. 물론이죠.
사원이 곧 활성화됩니다. 힘내십시오, 사령관님. 승리가 눈앞에 보입니다.
나는 기다린다. 나는 지켜본다.
여기는
이번엔 사원을 노리는 분쇄자가 한 마리가 아닌 것 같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사령관님.
공허 분쇄자를 없앴습니다.
명령대로. 비행 경로 설정. 물론이죠. 어렵지 않죠.
완벽합니다. 위치로 이동합니다.
여기는 노바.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주목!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확인했습니다. 반드시 해내.
혼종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우선 처리 대상 확인.
명령대로.
우리 병력이 교전을 시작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상황은?
적을 파괴한다. 조심.
사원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활성화하면 아몬의 남은 병력을 몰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